이혜리와 리혜리. 해님 투리반에 이혜리는 나 혼자였어요. 그 애가 오기 전까지는요. 키가 큰 혜리가 온 첫날 나는 강아지도 벌레도 무서워하는데 씩씩한 혜리가 됐고요. 새로운 혜리는 똘똘한 혜리가 됐어요. 점심시간에 완두콩밥이 나왔어요. 왜 항상 내 밥에만 콩이 많을까요? 개미집에서 개미가 자꾸 자꾸 나오는 것처럼 콩은 골라내고 골라내도 또 나와요. 똘똘한 혜리는 완두콩밥도 크게 한 입 떠서 먹고 시금치 나물도 잘 먹어요. 똘똘한 혜리는 골고루 잘 먹는구나. 선생님 칭찬에 혜리가 씩 웃어요. 나는 우주에서 콩이 제일 맛없는데 혜리는 콩이 진짜 맛있는 걸까요? 세연이랑 블록놀이를 할 때였어요. 마지막 블록을 쌓고 집이 완성되려는 순간 똘똘한 혜리가 내 손을 툭 치고 지나갔어요. 그 바람에 블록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너 때문에 다 망가졌잖아. 내가 소리 질렀지만 똘똘한 혜리는 사과도 안 하고 교실 문 밖으로 휙 나가버렸어요. 종이접기 시간이었어요. 좋아하는 동물을 적고 이름을 쓰세요. 분명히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토끼는 여우가 되고 학은 닭이 되었어요. 친구들이 무슨 동물이냐고 물어볼까봐 얼른 이름을 썼어요. 내가 토끼와 학을 접는 동안 똘똘한 혜리는 사자를 10개도 넘게 접었어요. 진짜 사자 같다. 아이들은 혜리에게 달려가 자기 것도 접어달라고 떼를 썼어요. 지도 퍼즐 맞추기 놀이를 했어요. 친척들이 사는 곳 퍼즐 조각을 찾아 지도 위에 올려놓는 놀이예요. 우리 할머니 집은 제주도예요. 그리고 똘똘한 혜리 할머니 집은 개성이래요. 이틀이 지나면 추석이에요. 희영이도 세연이도 현민이도 할머니 집에 가서 유치원에 안 왔어요. 우리 가족은 올 추석에도 할머니 집에 안 갈 거예요. 엄마 아빠 떡집은 명절 때 제일 바쁘거든요.
아이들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교실에는 똘똘한 혜리와 나만 남았어요. 책을 조금 읽다가 덮었어요. 다 안 읽었잖아. 똘똘한 혜리가 나를 물끄러미 쳐다봤어요. 내 마음이야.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나는 괜히 심술이 났어요. 엄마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늦을까요? 유치원 현관에서 벨소리가 났어요. 분명 엄마일 거예요. 우리 엄마 발자국 소리가 났거든요. 나는 한달음에 달려갔어요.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똘똘한 혜리였어요. 안 울고 싶은데 자꾸만 눈물이 났어요. 혜리야, 우리 종이접기 할래? 똘똘한 혜리가 가방에서 빨간색 종이를 꺼냈어요. 혜리와 나란히 앉아서 종이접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물고기 두 마리가 완성됐어요. 물고기를 보니 빨간 물고기 책이 생각났어요. 빨간 물고기 책은 똘똘한 혜리가 매일 보는 책이에요. 두 혜리는 아주 천천히 책을 읽었어요.